자, 다음에 주어진 방정식의 허근 알파 베타에 대하여 에프엔을 다음과 같이 표시한다라고 했을 때 주어진 값은 얼마가 되는지를 말하고 있거든요. 그랬을 때 이것의 두 허근은 일단 얘를 인수분해를 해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랬을 때 확인해 볼 수 있는 건 뭐예요? x에 삼을 넣으면 이십칠 플러스 구에 이니까 십팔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삼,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십팔 플러스 육 플러스 삼이 되죠. 그랬을 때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삼에서 영이 되는 거니까 아, 이 식은 x 마이너스 삼을 x는 마이너스 삼을 근으로 갖는다. x 플러스 삼으로 나누어지겠구나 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. 그러면 조립제법 써보면은 마이너스 삼, 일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일, 삼, 일, 마이너스 삼, 영이 되고 그럼 이 식 자체는 x 플러스 삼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이 되는데 그럼 두 허근 알파 베타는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이 됨을 확인해 볼 수 있죠. 근데 이 이 차 방정식이라는 게 뭐예요? 많이 봐던 형태죠. x 플러스 일을 곱하면 양면에 x 플러스 일을 곱하면 엑스 삼 제곱 플러스 일은 영, 즉 엑스 삼 제곱은 마이너스 일과 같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잖아요. 즉 알파와 베타는 이를 만족시키는 두 근이 됨을 또 확인해 볼 수 있고 그리고 또 이거 특징 하나랑 그리고 다시 전으로 돌아가서 이 알파 베타가 이 아, 이 차 방정식의 근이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일, 두 근의 곱은 일과 같다라는 어떤 규칙을 확인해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또 세 번째 뭐예요? 근이다라는 건 이 식에 넣어도 성립한다라는 거니까 알파 제곱은 넘겨보면 알파 마이너스 일, 베타 제곱은 베타 마이너스 일이 됨을 확인해 볼 수 있고 여기서 중요한 건 알파 세제곱과 베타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데 무슨 말이냐? 이 전체가 알파의 육 제곱은 일이죠. 베타의 육 제곱도 일이면서 전체 주기가 육으로 반복되겠구나라는 어떤 느낌을 줄 수 있는 거죠. 왜? 에프 칠은 예시만 되면 에프 칠은 알파의 칠 제곱 베타의 칠 제곱인데 육 제곱은 각각 일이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죠. 근데 이 값은 에프 일로 다시 돌아오잖아요. 이랬을 때 이런 주기를 갖고 있으면 확인해 볼 수 있으니까 그럼 우리는 육까지 더한 다음에 이 규칙을 가지고 나머지를 생각을 해보면 되겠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어요. 그랬을 때 에프 원은 어떻게 돼요? 알파 플러스 베타로 일이 되고 에프투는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인데 이 둘의 합은 이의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이죠? 근데 이 값이 일이니까 이 마이너스 이, 영이 되고 에프삼은 알파 삼 제곱 베타 삼 제곱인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그리고 또 확인해 볼 수 있는 건 알파 삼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을 기준으로 해서 반대가 될 거예요. 즉 알파 사 제곱 베타 사 제곱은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로 마이너스 일, 알파 오는 마이너스 에프투, 에프식스는 마이너스 에프삼이 되는데 중요한 건 뭐예요? n의 둘이 서로 사라지겠다라는 거죠. 더하면은 그럼 우리가 생각할 건 에프칠과 에프팔과 에프구와 에프십까지 합인데 이는 뭐와도 같아요? 이건 에프일, 에프이, 에프삼, 에프사와도 같고 이는 또 서로 사라진다라고 했죠? 마이너스 에프원과 같으니까 그럼 남는 건 에프투와 에프삼인데 각각이 얼마다라고 했어요? 영과 마이너스이니까 답이 마이너스 이가 되면 삼 번임을 확인해 볼 수 있겠죠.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될 것 같아요. 아, 죄송해요. 여기 에프투가 조금 잘못됐네요. 알파 플러스 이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아니라 그냥 알파 플러스 베타죠. 그럼 다시 이 값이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일이 되고 어쨌든 중요한 건 이 둘의 합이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, 답이 이 번이 됨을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.